세나 오랜만에 세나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1pick이네. 1pick 좀 안 좋은디. 아, 문도 리어코 확정이야? 근데 문도 자체가 나쁜 챔은 아닌데 리어코 하긴 해야 돼. 챔이 너무 단순해. 나 이거 커브드 모니터로 바꿨더니 약간 좀 마음에 드네요. 세나 아까? 난 아직 근데 빙결 세나가 더 좋은 것 같아. 이건. 착취 세나가 근데 대회에서 뜨는 이유가 듀오라 그래. 듀오라서. 솔랭이다? 착취 세나 못해. 듀오라 그래. 세나 할 거야. 요런. 근데 커브 모니터 쓰니까 되게 그거다. 느낌이 확 다르다. 쇼쇼 오랜만에 투루다마게 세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나 1코 뭐 사냐고? 무라마나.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근데 요새는 그림자검이 좋아가지고 그림자검 사고. 근데 나 그림자검 산 다음에 그거 가는데. <laughs> 무라마나. 일단은 초반은 빠르게 밀어줍시다. 나 근데 세나 굉장히 오랜만에 해서 설레요.
Oh no.
poking 방가네시 이런 거 아니야?
Oh no.
뻥치지 마스나.
Oh no.
넌 주고 명예 3개 받으면.
근데 왜 이렇게 우리 애들 죽는 소리밖에 안 나냐? 말파이트만 3대 쓰네. 말파 진짜 게임하기 싫겠다. 안 그래도 말파이트인데.
Oh no.
괜찮아. 말파야. 던지는 거 아니지? 던지지 않으면 돼.
Oh no.
조심. 거리 유지, 거리 유지. 6렙이다. 애쉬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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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님. 이거 속박 맞았다. 이거 잡겠다. 오케이, 잡았고. 아우, 야. 이거 온대. 빼자. 어허. 맞추진 못했지만 됐음. 오케이, good. 애쉬님, 공 언제 돔? 공 돌았는데 언제 쏨? 공 언제 쏨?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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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예, 예.
넌 못 지나간다.
따! 다, 살아! 살아. 아이고, 씨, 이게 죽네. 뒤에 바루스. 아우, 이게 안 맞네. 에반디? 내가 힐 받았는데? 저거 안 맞았나? 저거 맞았는 것 같은데! 잡고 오세요! 아이고. 큐! 아이고. 아. 큐, 아이고, 씨! 와, 얘 Q쿨 엄청 빠르구나. 와, 오리아나 순식간에 4kill이네.
Oh no.
아, 이거 평타 한 대 쳐가지고 Q 돌아서 쓸라 그랬는데 제 Q가 더 빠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은 근데 어떻게 딴다 계속 이상하게. Top은 글쎄 다이브 치는 거 잡는 게 아닐까? 어떻게 잡냐?
슉! 맞았다! 이렇게 잡았고. 얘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딜 느셈. 아이고 아파라. 내가 다 맞았다. 한 칸 뜯으면 안 되냐? 아싸, 아싸, 나 혼자 160원. <laughs> 오케이. 미드는 아, 살아야 돼. 오케이, 살았고. 빼자 그냥. 엄마야! <laughs> 조명 떨어졌어. 좀 어둡다, 그죠? 와드하라고. <laughs> 아씨, 근데 이거 조명 떨어질 것 같긴 했었거든? 근데 진짜 떨어지네. 일단은 조명은 다음 판에 해결해 보겠습니다. 안 맞고. 쉬바나? 아우, 야, 저거를 못 맞췄네. 와, 오리아나 대박이다. 저걸 피하다니. 아이고, 말파야 갈 수 있냐? 말파 왜 왔어? 그냥 살려주러 온 건가? 되게 방구석에서 방송하는 것 같다, 그죠? <laughs> 너무 어두워. 이거를 그냥 들이박는다고? 맞긴 하겠다. 오케이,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. 어이구, 나 너무 앞이야, 너무 앞이야, 너무 앞이야. 얼굴이 어두워졌다고? 지금 게임이 지고 있어서 지금 좀 슬퍼서 얼굴빛이 좀 어두워졌습니다. 들어오나? 아이고, 우와, 야, 오졌다. 그지? 오졌다. 킹정? 오졌다. 개 잘했는데 낯빛이 좀 어둡네요, 제가. 오, 우리 똑똑하네. 이쪽으로 빼네. 다시 먹을까? 오케이. 굉장히 천천히 잡았네. <laughs> 너무 천천히 잡은 거 아니야? 오, 야! 슉! 힐해줬는데. 아우, 앞이 안 보여. 오케이, 잡았고. 아, 나 힐이 없었어. 슉! 아이고, 힐해주고. 오, 좋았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와, 개 좋아, 개 좋아. 개 잘 싸웠다. <laughs> 미래는 어둡지 않아? 이게 내 얼굴은 어둡지만 미래는 어둡지 않습니다. 나 세나 좀 잘하는데, 이번 판? 세나 괜찮게 하는 것 같아요, 그죠? 근데 낯빛이 많이 어두워요. 오, 야, 큰일 났다. 아닌가? 원래 이랬나? 조명 뚜껑이 빠졌어. 조명 내장이 다 보여요. 어떡하지? 떨어뜨릴 때 앞에 빠졌나봐. 오케이, 일단은 게임해. 그러니까 피오라가 킬 먹은 거에 비해서 좀 못하는데? 근데 나 아직도 이거 다 못 채웠어. 870이야. 20분이 <laughs> 넘었는데.
No.
잘하고 있으니까 봐줘, 얘들아. 아, 까비. 우와, 이거를 이렇게? 오, 좋아. 오케이, 이것도 빠졌고. 자, 여러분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님은 왜 후퇴하셨어요? 아우, 안 맞았네. 어우, 아파. 일단 세나 힐, 아, 세나가 아니고 애쉬 힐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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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오.
W 맞췄음. 잡겠지? 오케이, good. 좋아, 좋아. 오, 뭐야. 한타 우리가 바르는디? 나 세나 좀 잘하는데? 이번 판이 잘 풀리는 건가? 세나를 잘하는 건가? 아니야, 근데 이번 판 위에 좀 터졌는데 괜찮게 하는 거 보면은 괜찮은 거 같아요. 가자, 가자. 이제 뭐 하냐, 템? 향로 갈까? 무원? 슈레? 아, 근데 향로 좋을 것 같아. 향로는 그냥 좋을 것 같아. 향로 사자. 힐량도 늘릴 겸. 아. 오, 잡겠는데? 우와우! 궁 안 써도 되네요. 피오라 개똥 싸네, 진짜. 뭐야, 무슨 일이야. 궁 써줄 걸 그랬나? 궁 용탐 슬슬 옵니다. 이건 그냥 먹을 것 같다. 오케이. 챙기고. 아이고, 저쪽을 쓰면 안 됐는데. 도와주세요. 어? 위에도 조졌는데? 슉! 어우, 야, 죄송. 아, 개 아파! 아, 이거 풀 벽 넘는 대로 써야 되는데. 아, 이거 애쉬한테 1을 줬어야 되는데. 일 쓰는데 써버렸어. 이거 잡아줘. 아, 이를 못 맞추다니. 아, 근데 이거 탈론도 슬슬 뇌절하는디? 근데 얘 조명 뚜껑이 어디 갔을까? 근데 저거 조명 좀 오래 쓰긴 했어. 한 1년 썼어. 내가 먹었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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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 우와. 여기서 빼세요.
넌 못 지나간다.
아이고, 씨, 이거 안 되겠다. 일단은 힐해놓긴 했음. 어떻게 다 살긴 한 것 같은데? 그래도 잘 살았다, 얘들아. 뭐야, 여기 아직도 싸우고 있었어? 슉! 저거 맞췄다. 정화 뺐음, 정화 뺐음. 아이고, 이렇게 못 없애. <gasps> 더럽게 아프네. 오, 조졌다. 아우야, 조졌다. 이거 누구 오더냐? 이거 막 우리 공을 다 맞았어, 애들이.
안녕하세요. 좋은 말씀 전해드리러 왔습니다.
난 뭐 드지? 지금 좀 근심이 가득한데 어떻게 하셨나요? 템 뭐가지? 무언 갈까 그냥? 솔직히 우리 애들 살려주는 게 더 급한 것 같은데. 오! 괜찮은데? 너 강타 없냐? 강타 있잖아! 이걸 써! 슉! 오케이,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. 아, 탈론 제발, 탈론 제발, 탈론 제발, 탈론 제발. 이걸 안 맞아. 슉! 아우. 아우, 개 아프네. 슉! 아우, 씨! 아, 탈론이랑 말파 너무 뇌절인데. 그만 들어가. 자꾸 이렇게 뇌절하다 보면은 진다. 이게 애쉬야. 너가 원딜이야.
와, 씨, 이게 안 맞아? 좀 아쉽네. 아, 탈론 또 들이박는다. 님들.
당했습니다.
아, 탈론 진짜 미치겠네.
넌 이미 죽어 있다.
아우, 와, 씨, 오리궁 대박이다. 아, 미드 차이 오지네, 진짜. 와, 이렇게 하는데 지냐, 이거를?
Somebody help me!
아, 정말. 아, 근심이 어두운 게 맞았군요. 조상신께 기도를 드렸어야 되는데. 아, 탈론 정말. 아, 조금만 덜 죽었어도. 한 세 번만 뇌절 덜 했어도 이겼다.
히든 미션 성공.
피오라는 일단은 근데 애초에 잘 커가지고 솔직히 저 상황에서는 막 들어와도 이기고 오리궁이 진짜 잘 들어왔다. 아, 저 슈퍼 세이브도 오지게 했는데. 그나저나 이 조명 어떡하죠? 오늘 이 상태로 방송해야 되나? 조명 뚜껑이 일단 없어졌거든요. 아, 여기 있네. 조명 뚜껑이 이거 <laughs> 빠졌어. 어떡하지 이거를? 끼면 끼워지나? 오, 됐다. 얘를 어디다 두지? 새 모니터 다칠까봐 꽉 못 끼겠어. 이거를 어디다 놔야 조명이 잘 받을까? 좀 낫나요? 근데 약간 조명이 너무 이쪽으로 와버렸네? 너무 조명 이쪽으로 왔어, 그죠? <laughs> 조명이 이쪽으로 와가지고 좀 일단은 오늘은 그냥 해야겠다. <laughs> 오늘은 그냥 해야겠다. 조명 아예 뺐어. 오늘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.